돌아가는 거 보려고 했더니 안 돌아갔네.
네, 한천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오버히트된 냉각팬 레지스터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도 하겠습니다.
얼마나 뛴 거야?
십육
십육만 사천? 예. 저 왼쪽 거는 뭐야? 어, 부스트?
부스트, 네.
그리고 가운데 것도.
배기온, 수온.
아, 배기온도하고 수온. 아무 필요도 없는 거구나. 부스트 빼고.
수온이랑 배기온을 봐가면서 그 부스트를 써야 되니까요.
아, 아, 이거 부스트 쓸 때는 어떻게 쓰는 거야?
그냥 악셀 밟으면.
아,
본 차량은 i30, i30 이천팔 년식이고요. 엔진 내부를 이렇게 보니까 추, 터보 튜닝이라고 해야 되나요? 튜닝이 좀 많이 된 바입니다. 누수바도 보이고요. 음, 그래서 일단 이게 오버히트를 찍었고 한 백 도 정도 올라갔다가 내렸는데 냉각팬이 잘 안 돈다고 해서 상담이 왔는데요.
그 어디에 붙어 있는 거야? 아, 이거 이놈이구나. 아, 이렇게 해놨어.
네, 커넥터가 타서 임시로 지인이 이렇게,
아, 또 나름대로 또 이렇게 한다고 또 이렇게 해놨구나.
예, 이렇게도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i30 차량을 이렇게 보니까 그 일단은 그 레지스터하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사면은 될 것 같아요. 품번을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. 참조하시고 일단 냉각 팬을 전체 다 갈기 전에 레지스터 저항이죠. 예, 이놈부터 일단은 교체를 해줍니다.
그래.
뭐 가격은 커넥터까지 해서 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교체를 하시면 교체를 하실 수 있고요.
이거는 아, 그럴까?
어, 정확한 순정 차량의 위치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튜닝된 차량이기 때문에 라지에이터까지, 음, 튜닝을 했기 때문에 대략 이 위치에 있었고요.
이것도 뭐 큰 것도 있네.
그리고 나서 저 커넥터를 눌러서 손으로 눌러서 빼주면 되는데 이게 또 잘 또 빡빡하게 돼 있거든요.
이놈이 고장이 난 것 같아.
그래서 있는 힘껏 눌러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<laughs> 힘을 쓰고 있는데 잘 안 빠지죠.
뭐야, 왜 안 빠져?
예, 일단 눌러서 탈거하는 거니까요. 눌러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.
해봐.
아우, 잘 찍고 있니?
네, 드디어 빠졌네요. 네.
난
그리고 단순히 새로운 레지스터죠. 구입한 레지스터를 교체를 하면 되고요.
빼고.
예, 커넥터 뒤에 삼 구짜리 찰칵, 예, 조립해 주시고, 그리고 나서 끼워 넣고 볼트 하나 조여 주시면은 됩니다. 상당히 쉽게 레지스터를 교체를 하실 수가 있죠. 네. 그리고 음, 이렇게 뭐 핀 작업이라고 해가지고 뭐 커넥터를 구할 수 없어 가지고 저 노란색에다가 핀을 또 이렇게 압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요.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커넥터가 또 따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기존에 해놨던 작업에서 뭐 피복 노란색 커넥터를 다 벗겨주시고 노란색 전선들 벗겨주시고 구입한 순정 커넥터로 교체를 합니다.
이게 또 그거 한번 줘볼래? 그 깨졌던 거? 찾아, 찾아봐야 돼. 던져놔. 그러면 마무리했구만. 그 틀어졌는 건데.
네. 임시 배선을 전문가의 손길로 <laughs> 정리를 해줍니다. 네. 네. 일단은 여러분들도 라지에이터 팬을 교체하기 전에 뭐 i30 뭐
이거 너무 에너지도 없겠는데?
다른 차량 어떻게 돼 있나 모르겠어요.
이 정도면은?
예. 그래서 이러한 레지스터 방식으로 돼가지고 했는데 냉각수가 뭐 백 도 이렇게 올라가거나 팬이 잘 안 돌거나 할 때 냉각 팬을 교체하기 전에 일단 싸게 그 레지스터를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.
배선이나 이런 거
그리고 이 커넥터가 잘 타기 때문에 어, 커넥터는 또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품번 있잖아요. 그걸로 교체를 하시, 구입을 하셔서 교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도 안 된다 할 때는 이제 냉각 팬을 다 교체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일-, 어, 딱 보니까 피복을 지인이 너무 짧게, 짧게 이렇게 잘랐더라고요. 그래서 이러면은 그 납땜하지 않는 한 손으로 꼴 때 좀, 음, 힘들거든요.
이 정도는 해줘야 돼. 꼴 때 확실히 꼴 수가 있지. 너무 짧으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잘라져.
그래서 조금 손을 길게 이렇게 피복을 벗겨줍니다. 제가 스트리퍼, 제가 쓰는 스트리퍼가 차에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가위, 전지 가위로 뭐 이런 식으로 좀 벗겨주고요. 그리고 나서 구입한 커넥터를 조금 짧게, 네, 짧게 해서 양쪽 배선도 벗겨줍니다.
이스케.
피복도 벗겨줍니다.
오, 좋네.
네.
이건 제가 쓰는 stripper는 아니고요.
좋은데?
예, 지인이 쓰, 쓰던 거라는데,
여기서 딱 보면은 저희가 이 번 색깔 있는 거잖아.
예,
이 번 색깔 있는 거.
일단 잘랐던 커넥터를 보니까 뭐 검정색에 회색띠 있는 놈이 이 번이거든요.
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이게 금방 또 벗겨져요.
그래서 그놈 같은 순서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.
갈래 벗겨가지고. 네, 그렇지. 갈래를 줘야 돼.
구입한 커넥터에는 어, 배선 색깔이 똑같이 다 검정색으로만 돼 있기 때문에 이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커넥터를 조인을 시켜주면 됩니다.
어, 얘도 이렇게 꽂아줘.
근데, 어, 납땜을 하는 것이 가장 좋긴 한데 이때 또 비 오고 막 그래서 납땜을 하기는 좀 힘들었고요. 그래서 그냥 양갈래 기법으로 해가지고, 어, 단단하게 결속을 해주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보니까 corrugate 튜브라고 해야 되나요? 저런 튜브 안, 안에 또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 더 보호가 되거든요.
얘도 이렇게 꽂으면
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꽈줘서 그래서 배선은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. 뭐 어떻게 보면은 작업은 기존 커넥터, 어, 타서 녹아버린 기존 커넥터 탈거하고 그리고 새로운 커넥터 구입을 해서 뭐 조인 시켜주고, 예, 그 작업만 하면 됩니다.
꺾어야지 이거를 엄청 편하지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주 간단한 작업이죠. 그래서 좀 빨리 돌리면요, 뭐 이것은, 음, 네, 배선 뭐 쉽게 금방금방 하실 수 있으시겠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, 옛날 그러니까 이천 년도 후반대 나온 뭐 i30, 뭐 아반떼 뭐 이런 것들이 어, 이런 레지스터 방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. 요즘은 피더블유엠이라고 해서 그 모터를, 어, 컨트롤, 그 라지에이터 모터죠. 그 팬 모터, 팬 모터를 컨트롤 해주는 그 모듈이 따로 있어서 피더블유엠 컨트롤러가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데, 예전에는 이런 저항으로 해가지고 그 팬 모터를 컨트롤을 해줬던 것 같아요. 예. 저도 제가 타던 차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. 예. 그래서 네, 딱 하고 커넥터를 체결을 해주니 옆에 있는 지인이 헐, 이렇게 쉬운 걸 이렇게 하고 놀라는 겁니다.
헐. 끝났고 기준 거 한번 보자.
그래서 기존 커넥터는 이렇게 타서 완전 달라붙었네요.
타버렸네. 기준 것이. 음.
이 커넥터는 사용을 할 수가 없으니까.
아, 두 개 다 타버렸네.
네. 네, 그리고 최종 마무리를 해줘서 일단은 팬이 돌아가는 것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, 일단 이게 또 팬이 또 바로 안 돌고 어느 정도 온도가 또 올라가야지 또 이렇게 돌잖아요. 그래서
싸제로 만든 거예요.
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 일단 전화로 전화 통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냉각팬이 돌아가는지 확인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
어, 어때?
네, 에어컨 틀었는데 에어컨도 잘 나와요.
아, 그러면 뭐, 음.
에어컨, 예.
그전에는 에어컨 안 나왔어?
그게 팬이 돌아야 냉각해가지고 에어컨이 나오거든요.
어, 어,
예. 에어컨 나옵니다. 그 강제 냉각, 강제 팬 구동시켜봤어요. 돼요.
아, 그러면 뭐 잘 되는 거네?
네. 감사합니다.
네.
예, 일단은 잘 된다고 이렇게 전화 통화를 했고요. 예, 간단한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조치를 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